이십삼 학년도 전자 A형 삼 번입니다. 어, 삼 번이랑 사 번 두 개 다 풀게요. 그냥 간단하니까. 자, 가와나 기역과 니은인데, 음, 전자의 이동을 방해하는 에너지 장벽인 기역이 낮아지기 때문에 이다. 순방향 바이어스일 때 에너지 장벽인 기역, 전위 장벽. 전위 장벽이 낮아지기 때문에 이제 전자의 이동이 이제 쉽게 수월하게 되는 거고. 니은 이제 뭐 고농도로 도핑된 피엔 접합에서 역바이어스가 인가될 때 에너지 대역이 N쪽 전도 대역에서 P쪽 가전자 대역보다 낮아지는 현상, 여기 여기 이렇게 넘어가는 현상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전자 터널링이 발생하여 역방향 역 전류가 급격히 증가한다. 역방향 전류가 급격히 증가한다. 이것을 제너 항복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제너 breakdown 이렇게 되는 요 시점, 요거를 말하는 문제였습니다. 사 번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죠. 가 같은 경우에는 일의 보수 방식. 아, 일의 보수가 아니죠. 이의 보수 방식. 이고요. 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영을 영영영영이랑 일일일일 두 가지로 쓸 수 있는 방식이죠. 그래서 일의 보수 방식, 이의 보수 방식에서 좀 더, 아, 일의 보수 방식에서 좀 더 발전된 게 이의 보수의 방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